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오늘도 녀석들 운동 시간 돼서 좀 풀어놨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저쪽으로 나가 놀아. 저쪽으로 나가 놀아, 나가 놀아. 저쪽으로 가. 말려서 될 일이 아니야, 이거. 일이 알아서 하게 놔둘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똑순이 깨갱하네. 똑순이 혼나야 돼, 아주 그냥. 씨. 순돌이 나비 쫓아가는가 봐요. 사냥 수렵 본능, 수렵성이. 어이구, 저쪽에 있다. 순돌아, 뛰어! 순돌이 나비에 빠졌어요. <laughs> 나비가 약을 올리네, 순돌이를. 말려도 보고 이렇게 해보고 다 해봤는데 방법이 없어요. 지들이 알아서 해결하게끔 그냥 둘랍니다. 아우, 지쳤어요, 저도 이제.
어휴, 그래도 뭐 놀다가도 경기할 건 다 하네. 전에는 순돌이하고 똑순이하고 부딪힐 때, 똑순이가 당해도 좀 깽깽거리는 소리를 안 냈는데 요즘은 저번에 한번 오늘 그렇고 깽깽 소리를 내네요. 똑순이가. 이제 서서히 이제 똑순이가 순돌이한테 조만간에 순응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됩니다.
똑순이 코 등 좀 봐요. 아, 똑순이가 이제 좀 수그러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한 며칠만 이러면은 정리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똑순이 콧등 봐, 콧등 봐. 콧등이 쪼글쪼글 해갖고 막 화가 나갖고. 그러죠? 백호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백호 저리로 가. 너 때문에 안 돼. 저리로 가. 니가 끼면 안 돼. 빠져. 똑순이가 제대로 몇 번 혼나면은 정리가 얼추 될 것 같아요. 느낌에 그러네, 느낌에. 네, 전에하고 좀 달라요. 깡다구로 대들긴 대드는데, 순돌이한테 제대로 한번 혼나면은 잠잠해질 듯 해요. 아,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어요. 아, 둘 중에 하나 누가 이기든 간에 얼른 해갖고 좀 정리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마음 편하게 풀어놓고 운동시키지, 이거. 야, 저리로 나가, 저리로 나가서 놀아. 저쪽으로 나가, 저쪽으로 가. 에이! 일로 와, 일로 나와서 놀아. 일로 와. 왜 거꾸로 서서 그래, 왜? 일로 와. 나와 놀아. 옳지. 이리 놀아. 이 새끼들 왜 나만 따라다녀? 저쪽으로 가. 응, 응. 어, 왜 그래, 너들 오늘? 응?
이리 나와. 왜 거기서 그래? 저쪽 가, 순돌아, 저기 가서 놀아. 이 새끼들 오늘 왜 나만 줄줄줄 따라다녀? 아이, 됐네, 이제. 예. 그래도 오늘은 전에 비해서 큰 다툼은 없네요. 한 번 정도 그렇게 다투고, 오늘은 잦은 다툼이 없었습니다. 백호하고 또 이러네? 왜 이래? 어? 백호하고 또 이래, 오늘은. 참, 한동안 조용하더니. 참, 알 수 없어. 다투고 나서도 백호는 순돌이를 이렇게 핥아줘요. 착해, 백호가. 이렇게 핥아줘. 백호 순둥이도 뭔가 이유가 있어요. 화내는 이유가.
아니, 올라탔네. 까불지 마, 이거야, 뭐야. 응? 오, 순돌아, 아직은 안 돼. 내가 위야. 이거 맞네, 맞아. 순돌이가 그러네. 그건 아니고, 아, 그런 것 같아요. 어휴, 이 새끼들 이거 아주. 똑순아, 너 이리 나와. 들어가, 똑순이. 똑순이 때문에 아주 그냥 저, 씨. 이 새끼들 한동안 안 싸우더니 이러네, 또. 어? 순돌이가 깨갱거렸네요, 지금. 순돌이가 깨갱거렸어요. 백호가 맷집이 좋아요. 아우, 무서운 놈이야, 백호도. 순둥이지만. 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아이, 너무 새끼들 진짜. 어? 깨갱거리는데, 순돌이가. 저러면 이제 백호한테 안 까불 텐데. 말리고 싶어도 이거 말리면 안 돼. 쟤들도 둘이 완전히 정리가 된 건 아니거든요. 너무 조용하더니 그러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심각하네요.